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만하임주님의 교회 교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이 시간 문안드립니다. 저는 서울 목동에 있는 산돌교회를 섬기는 김강식 목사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고난주간 둘째 날에 그리스도가 걸어가신 행적 중에 일어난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가가 전하는 복음서에는 성전 대청소와 그리고 열매 없이 자리만 지키는 무화과나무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예루살렘 입성 후 둘째 날에 일어난 사건인데, 예수님이 그토록 무엇에 집중하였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고, 그래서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과 무화과나무에 깊이 몰두하셨다는 것을 지금 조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루살렘 성전은 유대교 자부심인 동시에 자존감을 상징하는 것이 되겠고, 그리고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성전도 무화과 나무도 이스라엘 그 자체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이 제일 먼저 성전에 들어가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성전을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사실을 놓쳐서는 안 되는데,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시기 전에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다는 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유대교의 본산지였던 예루살렘 성전 한복판으로 들어와서 성전을 대청소했던 사건, 그리고 무화과를 꾸짖고 저주했던 사건 속에는 예수의 하나님 나라 비밀이 그 속에 담겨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비밀한 복음의 의미와 교훈에 접속하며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 교훈은 뭐냐면 나의 때가 아닌 주님의 때를 앞세우라는 것입니다. 본문을 잘 보시면 주님께서 시장하셨는지 무화과 나무 앞에서 열매를 찾으시다가 열매가 안 보이게 되니까 저주를 하십니다. 13절, 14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 나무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더라. 아멘. 자, 사람들은 여기서 이 본문을 보면서 의문을 가지게 되는데 주님이 너무하다는 겁니다. 열매 없는 때에 열매가 없는 것은 당연한 자연의 섭리인데 하필이면 열매가 없는 그때 열매를 찾으시고 나서 열매가 없다고 저주를 하시다니 너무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은 배가 고픈데 열매가 없어서 주님께서 신경질적으로 저주하신 것일까요? 전능하신 주님이 무화과 나무 열매가 맺히는 때도 모르셨단 말일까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주님의 뜻은 바로 이것입니다. 자신의 때를 너무 주장하지 말라는 겁니다. 정작 주님이 필요로 하는 때에 반응할 줄 알아야 한다는 말씀이죠. 그저 이성과 상식으로 주님 앞에 서지 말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지금 내 형편이 이러이러하니까, 내 입장이 이러이러하니까 하면서 자기 논리를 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상충되고 부딪히기 때문에 내 인간의 때를 주장하지를 말고 주님의 요구와 때에 응답할 준비를 잘 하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마는 요한복음 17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기도처에서 대제사장의 기도를 드리실 때에 아버지여 내 때가 이르렀사오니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십자가를 향하여 걸어가시지 않으셨습니까? 십자가 앞에 엎드려 기도하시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를 매우 중요하게 보셨습니다.
자, 여러분, 주님께서 지금 나를 필요로 하는데 나는 항상 나의 때만을 고집한다면 어떻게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겠나요? 우리는 내 때가 아닌 것 같아도 주님이 진실로 나를 필요로 하는 때라고 생각이 된다면 주여 나를 사용하옵소서, 열매 맺게 하옵소서라고 고백을 하신다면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는 21세기의 무화과 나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을 그렇게 축복합니다. 항상 주님의 때를 앞세우는 삶을 살아가셔서 하늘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으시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교훈을 말씀드리면 종교적 위선을 벗고 참 믿음을 가지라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시대의 종교인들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이 나무처럼 될 것이라는 경고장, 바로 그것이었죠. 왜 예수님께서 그런 메시지를 주셨을까요? 11절을 보시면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예수님이 뭔가를 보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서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라고 하였는데 성전 안에서 행해지는 끔찍한 일들을 주님께서 눈으로 보셨던 거죠. 그 당시 백성들은 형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었고 제사장들은 제사를 드리면 뒤에서는 매점, 즉 샵을 운영하고 있었고 제사에 쓸만한 제물을 팔았는데 거의 매점 매석을 해서 이윤과 실리를 성전 안에서 챙기고 있었던 겁니다. 기억나는 게 있는데요. 아마 여러분도 아실런지 모르지만 서울 시내 중심가에 있는 모 교회는 교회 교육관 건물 하나만 100억대가 넘는데 그래서 그 책임을 맡으면 은행장들이 굽신거리니까 서로 그 자리를 차지하겠다고 달려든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과연 주님께서 오신다면 채찍을 휘두르시면서 그 테이블을 둘러 엎으시려고 하지 않으셨을까요? 여기에 사실상 무화과나무 저주는 위선적인 종교인들을 향한 경고와 일침이었던 것이죠. 자, 20절과 20절에서 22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아멘. 여기에 뿌리채 말라버린 것 그리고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성서적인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 보면 나다나엘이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성서를 읽고 있었는데 주님이 그러한 나다나엘을 보셨다고 했어요. 그때 그 무화과 나무는 피정의 집과 같은 묵상의 자리를 말하기도 하는데 사실상 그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의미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뿌리채 말랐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생명적 관계가 단절되어 있음을 경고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열매가 맺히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주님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라는 겁니다. 믿음을 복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열매가 있게 된다라는 말씀이 되는 거죠. 믿음이 있으면 내 인간의 때를 주장하지 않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때에 반응하는 소중한 열매가 맺힐 것이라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의 열매를 맺으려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회복하고 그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바로 그것입니다. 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저 눈에 보이는 현실만 믿고 논리적 반응만 하려고 하기 때문에 믿음의 열매, 곧 하늘의 소산물을 생산하지 못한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간 여러분을 또다시 축복합니다. 하늘에 속한 믿음을 구하시고 하늘의 열매를 내 인생의 가지에 주렁주렁 맺히는 참 무화과 나무들, 참 이스라엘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교훈은 교회를 참 성전이 되게 하고 강도의 소굴로 변질시키지를 말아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성전에 들어와서 보시니까 이게 보통 난장판이 아니었습니다. 성전이 아니라 무슨 관광 유원지에 투어 나와 있다는 느낌이 들었던 겁니다. 곳곳에 보니까 장사꾼이 제사와 관련된 매매를 하고 그 뒤에서 제사장들은 종교 이득을 챙겨가고 있었던 거죠. 그 당시 성전 안에서 구입하는 제물의 값은 성전 밖에서 살 때보다 거의 10배에서 20배 프리미엄이 얹어진 가격으로 매매가 되고 있었다는 역사적 사료를 볼 수가 있습니다. 고가인 줄을 알면서도 멀리서부터 제물을 들고 오기가, 그 순례길을 걸어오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성전 안에 설치된 매점에 가서 제물을 사고 제사를 드릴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거고, 이것을 알면서도 묵인해주는 대가로 제사장들은 엄청난 차액들을 받아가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성전 대청소를 감행하시면서 엄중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17절을 제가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는데 교회를 이용해서 돈을 벌려는 생각은 하나님과 충돌된다는 것입니다.
저도 미국에서 8년 동안 이민교회를 섬겼는데 그때 상술의 목적으로 이 교회 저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명함을 돌리고 자기 비즈니스를 충당하려는 교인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말씀 받고 은혜 받고 진리를 경험하는 거룩한 즐거움은 맛보질 못하고 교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수익을 얻겠다는 심산으로 교회를 다니고 있는 분들을 보면 저는 목회자로서 참 측은하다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17절 원문을 읽어보면 이렇게 내용이 해석이 되는데, 내 집은 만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집이다 라는 뜻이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죽어가는 영혼들, 핍절하고 파리해져가는 영혼들, 민족들, 열방을 위하여 기도하는 거룩한 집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전이란 하나님과 잘 소통하는 집이 되어야 한다는 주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입장이 통하고 인간의 입장이 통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면 왜곡된 성전이 되고 반드시 대청소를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15절에 보면 예수님은 분노하시면서 돈을 서로 바꾸는 환전하는 테이블을 엎으실 수밖에는 없으셨다는 겁니다. 거룩한 의분이 표출되고 말았던 것이죠. 결국 이 성전 대청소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는 결정적인 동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밥그릇을 건드렸으니 제사장들이 예수님에게 원한을 품을 수밖에요. 사람들은요, 다른 거는 참아도 자기 밥그릇 건드리는 걸 못 참는 매우 이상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에서도 돈 때문에 민망한 일들이 벌어지는 경우가 왕왕 있는데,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목적 외에 인간들의 부당거래 거점지로 삼거나 인간의 이익을 획득하는 공간으로 만드는 일들은 결코 허용될 수가 없다라는 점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 한복판으로 들어오셔서 친히 당신 자신이 보여주셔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마가는 자신의 복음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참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셨기 때문에 성전 대청소와 그리고 무화과나무 책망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성전을 세워나가는 기독인의 길을 보여주셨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만하임 주님의 교회 성도 여러분, 오직 십자가 신앙을 붙들고 하나님과 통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하십시다. 먼저 피 묻은 십자가 복음으로 내 심령을 청소하고 열매를 맺어서 주님께 기쁨이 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십시다. 마지막으로 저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나의 때를 주장하지 않고 주님의 때에 응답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깨끗한 믿음을 가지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의 축복인데요. 십자가 복음으로 나를 청소하여서 복음의 열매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